그러니까 아, 왜 이리 딸랑 한 개만 이렇게 나왔어? 말이 돼?
얘도 줄 맞춰놨는데.
아, 그러니까. 아유, 상태 죽여준다. 아유, 이건 진짜 크다.
올라온 지 얼마 안 됐네.
아유, 그런데 왜 한 개만 나냐? 그 아까 그 밑에부터 고서부터 나 올라오는 데부터 일로 그냥 V자로 U자로 이렇게 나는데 기절해. 난 여만 오면 있잖아. 기절한다니까. 그런데 이게 뭐요? 근데 한번 그거 앉아봐라요. 머리, 네 머리보다 더 크다.
이게 머리통만 하네.
와, 진짜. 머리만 해. 이게 말이 돼?
어이구, 이런.
그 왜 부수는데? 말로 해. 야, 군자야.
아,
군자야, 말로 해. 그 부숴서 그렇게 성질난다고 그렇게 부숴.
가만.
나무 관세음보살. 헤헤. 예쁘기는, 아따, 진짜 예쁘다. 어? 왜 이렇게 막, 무슨, 처음에 올라올 때는 막 꽃이야, 꽃.
보라돌이네, 보라돌이.
와.
딸이
아, 이거 봐, 이거.
어떻게 된대?
헤헤, 아, 잡네. <laughs> 아, 잡아요.
지글지글한데 가봐야 알아요.
야, 이거 어려서 이거 따야 돼, 말아야 돼, 이거. 따야 돼, 말아야 돼, 이거.
나는 안 따네. 몸 따네.
재능이 안 따?
난 안 따요. 너무 어려.
어려서 안 따. 아유.
거짓말 하지 마. 우리, 나 사진 찍고 지나가면 딸 거면서.
아, 나는 안 따네.
말을 바로 해.
아이, 나는 안 따네.
참말로 안 따요.
아, 나도 안 떠.
야, 군대야.
내일 모레 와야 돼.
사마미
어.
군대야.
타부.
이 옆에 봤나?
어.
이 옆에 막 이까지 나는데.
걸어왔어, 내가.
일로 왔어?
오고 종이가 요 보고 그런 거.
고수봉겨?
어.
나무 관세음보살. 헤헤. 야, 가물라가지고 올해 버섯 농사 망했어요,
망했지.
꼴딱 망했다, 꼴딱 망했어.
망했어요. 다 해라요. 헤헤, 이쁘다. 그래도 바짝 말라가지고 벌레도 안 먹고 좋은데 크다가 못 크네요.
아니, 이 썩은 것 좀 찍어봐.
어? 썩은 걸 왜 찍어?
야, 이거 뭐 한 20m 났네.
<laughs> 거짓말 너무 심하게 하면 사람들이 이래. 저 양반들 또 뻥치네 이러네. 아, 이쁘긴 이쁘다.
10m는 되네.
보라싸리! 참싸리! 난 안 따요. 참말로 안 따요. 나는 먹버섯은 따는데 보라싸리 맛 없거든요.
나도 안 따요.
뭘 따요?
<laughs>
나도 안 따요.
안 딴다면서 저거 다 따네. 아이고, 정신도 없네, 저 사람들. 난 참말로 안 따요. 난 안 따요. <laughs> 버섯밭에 오니까 군데군데 났네요. 버섯밭마다 다 났으면 진짜 대박, 대박 치는 자리인데. 대박 치는 자리인데, 진짜. 올해 참 희한합니다. 오늘 며칠이냐고요? 8월 17일이 8월 17일. 말복이 지났어요. 이제 찬바람이 밤에는 좀 선선해지네요.
선선해집니다. 아, 날짜리에 너무 안 나 있고 버섯이 그러니까 아직은 일러요, 일러. 아직 이릅니다. 그래도 손맛은 보게 해주네요. <laughs> 태풍이 한 두서너 개 올라와 가지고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인 버섯이 날 시즌이 시작이 될 낀데, 태풍이 한 두세 개 올라와 가지고 그냥 우르르 꽝 우르르 꽝 한 번씩 쳐줘야 땅을 뒤집어 엎어버려야 그냥 포자가 막 번식이 되고 버섯 그냥 엄청 올라오죠. 재미있죠? 아이, 자리 좋은데 참. 나무관세음보살.
여러분들도 많은 자리야.
헤이,
근데.
아이, 먹버섯이 아직 일러 딸랑 한 개 나오고 말았어. 아이. 까치버섯, 먹버섯, 곰버섯. <laughs> 이쁘긴 이쁜데, 야, 고기 좀 볶아야 되겠어요. 나무 관세음보살. 이거 봐, 요도 하나 있잖아. 그것도 하나 있고. 뭔 문디 똥버섯들이 나가이고 비가 안 오니까 다 말라버리네. 야, 요건 하도 이뻐가지고.
문둥이 쫑보다.
문디 똥버섯 맞지? 아, 따요 진짜 보라싸리 주먹대만 하고 저기 저 문디 똥버섯들. 아, 나 진짜. 하기는 산에 버섯을 내면 똥버섯이 나가이고. <laughs> 똥버섯 이렇게 해서 죄송합니다. 버섯 이름 난 내가 안 먹는 버섯은 버섯 이름 알려고 생각도 안 하고 따지도 않고 그냥 눈에 띄만 보고 그냥 똥버섯이라 합니다. 왜? 아, 먹으면 똥 싸니까. 똥버섯이. <laughs> 싫어. 그거 아무거나 따지 마라. 먹으면 똥 싼대. <laughs> 나무 관세음보살. 헤헤이. 못 커, 못 커. 못 커. 올라오다가 그냥 마네요. 이렇게. 와, 아주 예쁘장하게 요가 지금 줄로 막 이래 V자로 이렇게. 아유, 아유, 예뻐. 어우, 좀 커. 저기는 크네. 근데 두 무더기, 세 무더기, 무더기라 하는 거네. 아, 아이고야. 아이고야, 이쁘다.
보라싸리 올라올 땐 참 이쁘죠.
이뻐, 이뻐.
고위에 조위에 줘도 나는 자리거든, 고위에 고 군대. 그거 따, 근데. 그거 따, 고기 한 볶아 먹어봐야지. 어? 나무 관세음보살. 헤헤. 보라싸리가 나가이고, 말라네, 말라. 안 크고, 못 크고. 못 크고 말라. 왜냐고요? 장마 끝나고, 뭐, 삼복더위 끝나고, 햇빛 짱! 짱 나네. 번쩍번쩍 말고, 먼지가 팍팍팍 나네. 아, 버섯이, 그래도 좀, 물티는 아니고, 그냥 뽀송뽀송 해가지고, 이쁘긴 한데. 아, 참네. 군대야, 군대야. 여기잖아, 여기. 한 개도 없다, 야. 아, 다 따라갔네. 누가, 이거 누가 왔다가 나, 계속. 아, 해마다 이거 내가 한바탕 뺏기네. 아, 잡네. 헤. 나 있네요. 좀 더 올라오니까. 예쁘다. 보라싸리! <laughs> 보라색이라고, 보라색. 얘가 크면 사람 머리통보다 더 크게 크면서 그때가 오히려 식감이 더 좋죠. 벌레만 안 먹으면, 아, 잡아. 와, 이거 다 나는 것인데. 이건 아직 안 올라왔네. 그쵸? 찬바람이 솔솔 탄다고 고가 먼저 났네. 아주. 그럼 아직 일르단 뜻이죠. 응? 저기도 안 보이네. 아유, 바람 분다, 바람 분다. 아이고, 시원하다. 삼복더위에 사람들 정신 나갔나? 뭐하러 다니나? <laughs> 운동하러 다닙니다. <laughs> 운동? 애먹네. 뭔 운동 그렇게 애먹네. 아유, 유산소 운동하러 다닙니다. 땀 뻘뻘 흘려가면서. 아, 잡지요. 아유, 힐링하세요, 여러분. 요, 그래도 이쁘게 올라온 거. 애기들은 안 따고, 조금 큰 거 요거 한 개. 가서. 뭐, 이거 뭐고? 아유, 아, 잡아. 에이, 미안해요. 뭐, 땀 흘리고 힘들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, 뭐. 힐링해요. 아, 따, 이쁘다. <laughs> 애기들 봐. 실컷 구경해요. 관세음보살. 에휴, 왜 먹어요? <laughs> 애기들이 졸방졸방 올방졸방 올라오고 있어. 아, 여기가 지금 좀 일찍 나는 곳인데 이제 이 애기들이네. 아, 애기들입니다. 애기들. 완전 애기들. 난 안 따요. 뭐 주먹보다 작은데. 이거 따서 뭐합니까? 크지도 않은 거. 뭐든지 무슨 물건이든 꺾지 맙시다. 어린 애기들이에요. 좀 크거든. 한가방 되면 이제 또 크면 좋지. 밑에 넣었을 때 막 한가방 돼야지. 그렇죠. 아, 이것도 나는 잘했네. 아직 나 조가 먼저 올라왔네. 그런데 양도 이제 비치는 거라 아직 멀었네. 아직 멀었어. 삼복더위인데도 산골은 시원하네. 아, 이거 많이 나는 곳인데. 암더위. 좀 보자. 일로 와 있어라. 저는 저쪽 저쪽 다 나는데. 다 나는 자리인데. 안 보이네. 헤헤, 이쁘다. 예쁘게 올라옵니다. 보라싸리! 참싸리! 아, 이뻐, 이뻐, 이뻐. 저 위에도 막 줄로 막 나. 여기는 일찍 나가면, 나면 뭐가 막 나면 사냥이 있잖아요. 사냥에 와야 항상 해마다 요 뜯어먹는 자리인데. <laughs> 올해 내가 사냥보다 먼저 왔어요. 너무 관심 없어. 사냥 아직 덜 커가야 안 먹었나, 왜? 얘들 시기를 정확하게 알죠. 올해는 아직 안 왔네요. 버섯 났나 확인하러 한쪽 안 오고 발자국도 안 보이고. 개들이 절기를 아는 거예요. 버섯이 날 때가 됐나 뭐 이런 거. 어? 어? 아, 알았어, 알았어. 시끄럽게. 아직 어리죠. 해마다 사냥 뜯어먹는 자리 사냥 좀 뜯어먹으라고 놔놓고 안 따요. 난 가요. 요거 한 개만 닦아요. 큰데. 알을 잡네. 알을 잡네. 저까지 나는데.
이거 몇 개만 이제 올라오고. 이제 시작입니다. 아직 일러요. 천천히 산에 가요. 말복 지나거든. <laughs> 나무 관세음보살. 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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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싸리. 그래도 주먹만 하네, 얘는. 나도 안 따요. 너무 어립니다. 저 위에 또 애기, 저 위에 애기 있고. 여기서 일러 줄로 막 쫙 이렇게 나는 자리인데 아직 일러요. 한두 개 이렇게 나와 있네. 한두 개. 마이 크그래. 난 안 따요. 참말로 안 따요. 뭐 참말로 안 딴다 하면 막 왜 안 따냐고 막 난리. <laughs> 아직 어려요, 너무. 그래도 어느 정도 크고 포자번식도 좀 하고 그러고 나서. 헤이! 뭐 좀 보여? 깎아지는 절벽에 그 조심해. 아이, 땀 찍찍 흘리가면서. 에이, 매미는 뭐 얼마나 이렇게 시끄럽게 울어 제끼는지. 좋다. 나무 관세음보살.